대구에서도 오일팔 당시 광주의 실상을 알리려던 청년들이 계엄 포고를 위반했다는 등의 혐의가 씌워져 유죄를 선고받았는데 사십여 년 만에 무죄 선고가 났습니다.
비상계엄령이 전국에 확대된 천구백팔십 년 오월 대구 경북대 후문에서 두레서점을 운영하던 정상용 씨와 학생들은 유인물을 만들었습니다. 광주에서 공수부대가 무자비하게 진압하는 실상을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. 그런데 정 씨와 학생들은 반공법과 계엄법을 위반했다는 혐의로 끌려가 가혹한 고문수사를 받았습니다. 이른바 두레 사건입니다. 고인이 된 정 씨의 유족과 당사자 네 명은 이 년 전 재심을 청구했고 대구지법은 오일팔 기념일에 원심을 파기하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. 자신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의 희생이 담긴 오일팔을 기억하고 그 정신을 새길 수 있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
오늘 광주 연령 앞에서 정치인들이 선언한 그 말들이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, 자기 삶으로 실천되기를 바랍니다.
제가 이제 그 오일팔 심사 처음 청구할 때 바로 안 가르쳐 줘가지고 저희는 뭘 신청하는지도 몰랐어요. 어느 날 경찰이 와가지고 그때 이런 일 겪었죠. 이거 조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이제 말씀하시는 거에 결부해가지고 그래가 뭐 보상을 하고 한다는데 표현이 그렇습니다. 왠가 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이거 조사하라 그렇게 하니까네. 그래가지고 저도 크게 저거 참 활동했는 것도 없고 하니까 내 나름대로 저거 했는 것만 대답해 주겠다. 기본 서류는 그 정부 기록문서 보관소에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찾아갔어요. 부산 가서 하니까 우리 사건에 대한 양이 한 육백팔십 페이지쯤 되는 양이 몽땅 빠져보고 없어요. 음. 근데 그 사건으로 실형을 받아서 한 친구들 있습니다. 있는데 기초자료는 하나도 없어요. 누가 없앴는지는 모르겠고 음. 하여튼 없어져 버리는 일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그러면 누가 인정하느냐. 그래서 우리 그 열네 사람이 서로 인우 보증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이 사람 그때 그런 고통받았다 맞다 그래가지고 조사를 하게 됐고 우리 그 했고 저는 솔직히 그랬어요. 처음엔 시답지 않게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는 막 시간 뺏기고 조사하는데 뭐 세 시간, 네 시간 걸리고 그러니까 저만 조사하는 게 아니고 그 당시에 내 직장 상사였던 우리 교, 교장 선생님인데 가가지고도 정말 저 사람 그때 그랬는 거 맞느냐 그러고 똑같이 신문하듯이 똑, 똑같이 조사를 하니까 그분인데도 미안하고 답답하고 차라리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보도 그렇고 이, 이 몰고 가는 게 그냥 이쪽 지역은 그런 시기였어요. 그랬고.